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북방사입니다. 자, 오늘은 파피 플레이타임 쓰리 알피라는 병맛 로블록스 게임에서 모든 몹스 전부 찾아보도록 할 거고요. 그러므로 변신에서 악몽 허기워기 공짜 몹스들도 있더라고. 이렇게 악몽 허기워기, 아. Jump scare 볼까? 눌러. 오, 뭐야, 뒤돌아 잡아먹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jump scare 이렇게 잡아먹는구나. 자, 그럼 바로 여기 이쪽에 악몽 허기워기로 달릴 수도 있고. 오, 내가 악몽 허기워기가 됐어. 자, 여기가 악몽 허기워기의 방이잖아요. 여기서 얻을 수 있는 몹스가 있습니다. 이건 뭐야? 자, 이 로 받아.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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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뭐야? 파멸된 캣냅 받아주고 변신. 그러면은 잠겨있던 파멸된 캣냅이 잠금 해제됩니다. 아, 캣냅은 다른 애들과 달리 이 쪼꼬미 인형도 가스를 내뿜네? 뭐야? 이게 바로 파멸된 망가진 캣냅인가? 어두워 잘 안 보여. 여기 좀 빛이 있다. 딱히 뭐 jump scare는 볼 수 없네요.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그러면 옆에 또 가보자. 세이프 룸? 여기 뭔가 캣냅의 가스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여기에 딱히 몹스는 없어 보이더라고요. 여기 나와. 나와주시면서 다른 몹스 변신 가자. 도그데이. 도그데이. 어, 나 다리가 잘렸어. 어, 근데 앞에 도그데이 룸이 있어. 어, 앞에 있는 도그데이는 팔다리가 붙어 있습니다. 빠르게 달려가서 다리를 얻자, 도그데이야. 아, 아, 이걸 로벅스로 사야 돼. 사? 자, 도그데이 다리 구매 완료 했습니다. 그러면 다리 구매해주시고 변신해서 다리 있는 버전 도그데이. 이거는 유료 몹스구나. 난 다리를 이제 달고 왔지. 다리가 생긴 도그데이 이렇게 꼬맸네. 다리를 달아준 도그데이 치료를 받은 것 같습니다. 뭐 테마성도 들을 수 있긴 한데 키가 상당히 커졌습니다. 거의 허기워기급? 여기 뭐 성 같은 곳도 있네. 여기 잠깐만, 가기 전에 자, 도그데이 룸에 몹스가 하나 숨겨져 있거든요. 다리가 있으니까 좋구만. 걸어다녀요. 여기 안에 어? 또 스마일링 크리터스? 겁나 키가 커. 받아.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또 여기 안에 아무것도 없어. 그거 말고는. 파멸된 돼지 꿀꿀이. 자, 그러면 여기서 파멸된 돼지 꿀꿀이는 요렇게 생겼다는 거. 어, 얘는 딱히 가스를 내뿜진 않죠? 돼지 꼬리가 특징이네. 안녕하세요, 돼지 꿀꿀입니다. 자, 나가주면은 여기 메인 존에서도 얻을 수가 있어요, 몹스를. 여기 있잖아, 이거 이거 이거. 자, 이게 파멸된 돼지 꿀꿀이었습니다. 사과 망가진 거 봐봐. 눈알 떼진 거 봐봐. 얻어 얻어, 이거 머리 얻어. 자, 물음표 물음표. 여기 마미 롱다리가 여기 있다고? 뭔 소리야 이거는? 바비 크리타. 근데 저거 같은 경우는 좀 아쉬운 점이 방금 요거 얻었잖아요. 요거는 퀄리티가 떨어져. 이게 뭐야 이 퀄리티가 똥입니다. 똥. 똥 퀄리티라서 바로 고퀄 퀄리티로 캣냅 변신해 줍니다. 저는 캣냅입니다. 보이스 라인 테마송 들을 수 있긴 한데 별로고. 거대 캣냅? 곱하기 십? 뭐야 이거는? 아, 현질을 해볼까 한번? 아니 너무 비싸! 사구구! 거대 캣냅이라니. Thank you. 몹스에서 변신해보라고? 거대 캣냅이 여기 있어? 어, 있네? 변신. 거대 캣냅! 와, 크기가 아까랑 차원이 달라. 여기 마미 롱다리가 여기 어디 있다는 거야? 거대 캣냅. 그냥 크기만 클 뿐이잖아. 내 사구구 돈, 내 사구구 로블록스 날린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미스 딜라이트도 한번 변신해볼까요? Jump scare가 플러스 네 개? 아니 너무 커가지고 먹을 수도 없어. 변신. 자, 그러면은 플레이어 말고 팝시, 파피. 안녕, 난 파피야. 항상 어느 몹스에서도 고퀄리티였지. 자, 미스 딜라이트 내놔. 이구구 로벅스 현질해버려. 구매 완료. Thank you. 미스 딜라이트 여기서 변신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원래 잠겨 있었거든요. 자, 미스 딜라이트! 아! 원래 잠겨 있었는데 상당히 기괴합니다. 이거 뭐야 이거? 아까 몹스 이미지랑 너무 다른데? 뭐야? Jump scare 볼까요? 어. 왜 뒤도르냐 맨날? Jump scare. 으아! 잡아먹어. 자, 사망하면 어떻게 될지? 사망. 뭐야? 사망은 그냥 없어지는데? 오! 아! 달려오다 넘어져. 다시 한번 사망. 달려오다가 넘어져. 어, 오. 다리가 잘립니다. 그럼 이어서 스매시. 스매시! Door kick. 오, 문 발차기. 자, 그럼 여기 클래스룸에서 또 몹스 얻어봅시다. 내가 미스 딜라이트란다. 어, 옆에는 아까 가본 방이네. 미스 딜라이트, 여기서 얻을 몹스 없나? 저기 있네요.
자, 옆방에 소리가 나는데 여기 있는 얼굴 머리 얻어버려. 물음표 물음표. 미스터 딜라이트는 나갈 뿐. 여긴 더 이상 얻을 몹스 없으니까. 킥인 치킨. 근데 요것도 퀄리티가 똥입니다. 굳이 볼 필요는 없고, 그래도 뭐 예의상 볼까? 키킨 치킨. 자, 요거 뭔데 이거 똥 퀄리티 이거. 어? 이거 똥 퀄리티잖아 이거. 아이, 이거 볼 바에 나 같으면은 이거 망한 닭. 끼낀 찌낀 요걸 보겠다. 여기 또 퀄리티가 더 없잖아. 와, 이거 망가진 거 봐봐. 털 다 뽑힌 거 봐봐. 여기 안에 사람 살 아니야 이거? 이거 뭐야? 생명체야 이거? 이거 생체 인형인 것 같습니다. 생체 로봇도 아니고. 더 이상 얻을 몹스는 없고. 자, 그럼 제가 몹스 두 개가 있는 곳으로 알고 있거든요. 끼낀 찌낀 망가진 상태. 자, 여기 트레인 스테이션, 기차역인가? 여기 가면은 몹스가 두 개 있어요. 자, 가기 전에 또 변신해볼까? 안 한 게 그냥 호기심 많은 허기워기? 이거 아까 잠겨있지 않았어? 허기워기, 그냥 허기워기. 소개도 있어. 소개? 이거 뭐야? 오! 좀 업그레이드가 됐다. 모션이. Jump scare. 잡아막아. 옛날 몹스보다 더 업그레이드 됐고, 여기 스테이션에 이런 달 문양 같은 게 있습니다. 뭐야 이거? 뭐야? 물음표 물음표? 나도 진짜 물음표 물음표. 뭔데? 뭐죠? 캣냅 레스킨! 이건 뭔데? 이건가? 빨간색 캣냅이야 그냥 이거? 그냥 색만 다른 몹스잖아 이거. 아이. 자, 그래도 여기서 절망하지 않고 일로 가다 보면은, 자, 이쪽에 또 몹스가 있어요. 머리 봐봐, 머리. 도그데이죠, 도그데이. 나가줍시다. 더 이상 없으니까 나가. 도그데이 레스킨. 자, 도그데이 레스킨은 좀 멋있어요. 변신 가자. 도그데이 레스킨. 뭐야, 레드 스킨이야 뭐야. 뭔가 해킹당한 듯한 느낌. 주황색깔 빛을 내뿜으면서. 오, 얘도 다리가 없습니다. 근데 아쉬운 거는 이것도 그냥 피칠갑 한 거일 뿐이잖아. 이게 피였구나, 피. 스폰하면은 어, 어 뭐야, 뭔지 모르겠어요. 귀여우는 거 보여주는 건가? 멋있긴 한데 좀 뭔가 이상하기도 하고, 얼굴에 막 영어가 써있는 건가? 파묘 같기도 하네. 자, 이어서 또 우리가 안 가본 데가 여기 해치룸 여기거든요. 근데 그 전에 도그데이 박시뿌 못 참지.
바로 일구구 결제 들어갑니다. 결제하고 구매 완료. Thank you. 그러면은 여기서 박시부 변신. 박시부 오랜만이다. 앙앙앙앙앙앙 잡아먹어 잡아먹어 앙앙 앙앙. 어, 잠깐만. 해치룸 가기 전에 여기 하얀색 다리? 앙앙앙 잡아먹어 앙. 여기 비밀 장소가? 머리 물음표. 아니 아니 아니. 해치룸 옆에 또 뭐가 있었구만. 악몽 캣냅! 이거는 진짜 못 참지. 악몽 캣냅을 여기서. 야, 리얼 기계 보는 것만으로도 무서워. 얘는 저 꿈에 나올 것 같아. 악몽이 나올 것 같아. 악몽에 나올 법한 생김새야. 테마송 이런 건 딱히 들을 필요 없고요. 와, 이 걷는 소리 봐봐. 둘, 둘, 둘. 여기 들어갈 수 있나 여기 안에? 개발 중인 것 같지만 여기에 뭐가 또 있어요? 티비 우먼의 머리 같은 게 있습니다. 뭐야 이거? 자, 얻었어. 뭐지? 자, 나가면서 한번 보자. 어? 악몽 허기워기? 잠깐만. 원래 악몽이죠 저거. 영원함. 인피니티. 어? 이거는 카툰캣? 카툰캣 버전 악몽 허기워기. 하하. 하하하하하하. 카툰캣 악몽 허기워기 스킨이라니. 자, 해치룸 들어가 줍니다. 밝은 곳에서 보면 요런 느낌. 아, 검은 색깔 됐네. jump scare 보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어두운 곳에서 안 보이겠다. 와, 얘도 진짜 악몽에 나, 꿀, 꿈에 나올 것 같아. 여기 해치 타고 파피가 내려갔었죠? 밑에 볼 수 있나? 아, 볼 순 없어. 그냥 내려갔다 올라갔다. 그럼 또 변신 안 해본 게 우리가 뭐가 있죠? 파멸 도그데이. 이거 변신 안, 해, 안 하지 않았나? 올라가 올라가. 잡아 잡아 잡아. 아, 아, 안돼. 또 변신해. 변신 안 한 거. 파멸 바비 베어? 변신했었고. 부하펀트. 파멸된 호피홉스카치. 이 토끼도 있었네. 자, 이번에 올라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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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오, 위험했어. 망가진 호피홉스카치. 어, 여기 파멸된 크래비티 콘. 파멸된 크래비티 콘 얻고요. 여기 위에도 뭐 있지 않을까? 기어가 기어가 기어가. 파괴된 크래비티 콘 변신 들어갑니다. 거의 다 얻었는데 여러분들? 어. 파괴된 크래비티 콘. 난 크래비티 콘이야. 너한테 혹시 빨간색 없니? 빨간색을 유독 좋아했던 크래비티 콘인데 여기도 뭐가 있네. 이게 메인이거든요 사실. 자, 오랜만에 얻어보는 마미의 얼굴 얻어.
이러면은 사실상 오늘 얻을 수 있는 몹스는 거의 다 얻었다고 볼 수도 있긴 한데, 마미 롱렉. 자, 마미 롱렉 변신 들어갑니다. 마미 롱렉, 와. 마미? 키시미시? 자, 어택? 어택. 아유, 때려. 으깨버리고. 이건 뭐야? 막 살펴보는 거? Jump scare. Wow. 자, 마미 롱레그 빠르게 달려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못 얻은 번져 버니! 번져 터키로 번역이 됐네. 까지 깔끔하게 구십구 로벅스 구매 들어갑니다. 번져 버니까지 구매 완료. 그러면은 모든 몹스 전부 잠금 해제한 게 보이고요. 자, 번져 버니 변신 들어갑니다. 어, 하나 놓쳤는데? 다크 캣냅? 어딨지? 번져 버니는 딱히 뭐 별다른 스킬 같은 건 없고 그냥 이 음악 악기만 계속 칠 뿐입니다. 상당히 얼굴은 귀엽게 잘 뽑혔네. 이빨이 많이 귀엽고 고퀄이죠? 그럼 이렇게 해서 모든 몹스, 사실상 이거 그룹만 가입하면은 있는 거나 마찬가지고 모든 몹스 전부 얻었나 싶었지만 다크 캣냅 이것만 못 얻었거든요. 근데 맵을 다 둘러봐도 이건 찾을 수가 없었어. 어쩔 수 없이 구매 들어갑니다. 사버릴 수가 있어, 못 찾는 건. 애초에 이건 개발 전인 것 같아요, 저거는. 그럼 이어서 마지막으로 얻은 다크 캣냅. 이거는 어? 캣냅이긴 하지만 피부가 악몽 캣냅입니다. 하지만 생긴 건 그냥 캣냅. 눈동자 봐봐. 그리고 마지막으로 까먹은 게 있었습니다. 공짜로 이미 갖고 있는 캐릭터 파멸된 부바 부바펀트까지 봐줘야죠. 색이 더 진해졌네? 원래 이렇게 진했었나? 음악 참 좋다 여기. 안녕 부바 부바펀트야. 꼬리 서있는 거 보소. 어? 상당히 좀 얘네들 많이 귀엽게 잘 만들어졌더라고요. 라는 거라고 주시면 또 이번 영상 좋아요 엄청 눌러주신다면은 나중에 또 이 게임이 업데이트 됐을 때 쭉쭉 이어서 몹스 모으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거 나가주시면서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까 지평!